안녕하십니까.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3월 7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장 1절로 7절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청지기일 뿐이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입니다. 아직 완성되지 못한 선교회에서 두 번의 행사를 치르느라고 온몸이 파김치가 되고 정말 힘듭니다. 주님을 향한 소중한 주일에 육체가 최악의 상태가 되어서 정말 힘겹지만 오늘도 최상의 몸과 최상의 영혼으로 준비되어 주님 앞에 예배자가 되어야 하지만 그렇게 준비되지 못한 저희 육체의 마음들이 주님 앞에 죄송스럽고 그렇습니다만은 라마나유 스페이스 R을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주님의 소중한 일이기에 부끄럽지 않게 오늘도 부족한 육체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발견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주일 아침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실까 궁금함으로 오늘 말씀을 또 대하게 됩니다. 본문에는 아담과 하와의 타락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땅에서 이 사건을 생각해보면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동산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은, 생기를 불어넣은 생명의 존재인 아담과 하와가 이 최고의 천국에서 타락했다. 이게 참 믿기지 않은 일이지만 그 하나님이 지으신 그 놀라운 장소가 천국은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1절을 한번 봉독해 볼까요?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coughs> 말라 하시더냐. 죄송합니다. 이미도 하나님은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죠? 이 영광이 지켜야 할 자리, 다시 한 말씀드리면 방해하는 세력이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을 이미도 하셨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아름다운 것을 지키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3장을 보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지키는 것을 허무는 이 사단이 우리의 생각하는 수준에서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본문의 중요한 초점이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가장 간교하더라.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한 뱀 자체가 아주 하나님이 잘못 창조한 한 존재이라고 착각을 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뱀을 영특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소유일 때 그의 영특함과 지혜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만 사단에게 유혹되어 미혹되어 사단의 도구가 될 때 그 지혜는, 그 영특함은 하나님의 나라를 훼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며 심지어는 이 세상을 지옥으로 만들어가는 그 엉뚱하게 위험하게 사용되는 것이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가장 간교하더라 하는 표현은 사단의 통로가 되어서 사단의 도구가 되어서 그렇게 되어졌는 것이죠. 이런 그 우리 인생 존재의 한계를 주님이 알고 계시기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에게 금지시킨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너희는 보지도 말고 먹지도 마라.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경고하셨지 않습니까? 생각하면 에덴 동산에 하나님은 보기에 좋고 먹기에 좋은, 정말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모든 실과를 너무도 넘치게 다 주셨습니다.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날마다 교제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동산 중앙에 갖다 놓고 먹지 말라 한 거죠. 이 장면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삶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어디나 볼 수 있는, 하루도 건너지 않을 수 없는 자리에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놓고 보지도 말라고 먹지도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안 보일 수가 없고 그런 자리에 놔두, 아니 그럴 거면 참 보이는 데다가 갖다 놓으면 좋은데 중앙에다 갖다 놓고 그러신 거죠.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의 뜻은 이 자리 네가 주인 아니야. 여기 주인 따로 있어. 네 주인이 누구냐? 너는 누구냐? 이 질문을 하시는 거죠.
이걸 명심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강력한 사인입니다. 이 동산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너는 이 동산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이야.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열매가 천지에 있지만 그 중앙에 있는 이 나무는 오늘 우리식 표현으로 하면 한 집의 거실과 같은 곳에다가 딱 갖다 놓고 안방을 지나도 거실을 지나서 지나야 되고 건너방을 지나도 거실을 지나야 갈 수 있는데 그 거실 한가운데다가 그걸 딱 갖다 놓고는 먹지도 말고 보지도 말라고. 그만큼 중요하다. 이 자리가 그만큼 중요하다. 네가 누군지. 너는 청지기야. 네 주인이 있어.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인간 안에는 이 반복이라는 게 처음에는 그렇게 느껴졌죠. 그래, 맞아. 하나님 계시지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 모든 나무의 열매를 주시니 너무 감사하죠. 하루가 되고 이틀이 되고 감사는 사라지고 그 거실 중앙에 있는 그 나무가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부담스럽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무뎌지기 시작하는 거죠. 처음에 감격과 은혜가 무뎌지고 그게 불편하게 되고 이게 부담스럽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선악을 통해 자신이 누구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잊어버리고 그저 불편한 나무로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치 신앙을 가진 우리 크리스찬들이 주일과 예배와 봉사가 부담스럽고 불편한 것으로 느껴지기 시작할 때가 옵니다. 처음에는 감격서 은혜 받고 너무 좋아서 그 예배의 자리가 사모되어지고 밤이고 낮이고 그저 예배하고 싶어, 기도하고 싶어, 말씀 보고 싶어 사모하지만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죠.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그때 사단이 그 간교한 뱀을 이용해서 찾아오는 거죠. 다 먹지 말라 하더냐? 불을 지르는 거죠, 가슴에. 그래, 저게 저거 저거 저거. 여기 하와가 대답하는 모습을 보세요. 2절 3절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담과 하와의 그 불편한 마음에 사단이 불을 지르자 지켜내고 다스려야 할 아담과 하와가 말입니다. 자신의 신분을 잃어버리고 사단의 종노릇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 자체가 그의 말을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 뱀의 이름을 지어준 청지기예요. 다스리는 자예요. 근데 그걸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자신의 사단의 말을 듣기 시작하자 사단은 거기다 더 불을 지르는 거죠. 4절 5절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거 먹으면 너도 하나님처럼 돼. 네가 주인이지. 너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 뭐 이런 겁니다. 유혹이죠. 사람의 감정과 눈은 정확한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잘 알죠. 얼마든지 엉뚱하게 볼 수 있고 얼마든지 엉뚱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인간입니다. 이런 사단의 소리를 듣자 하와의 눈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동안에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먹지도 말고 보지도 말아야 돼. 하나님이 주인이셔. 그러면서 그걸 볼 때마다 겸손해지고 그걸 볼 때마다 아, 내가 이 사명을 받은 사람이지. 그 자리에 가면 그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주인이신 하나님이 보였던 그 자리에 자기가 자꾸 서고 싶은 것입니다. 반드시 먹고 싶은 과일이 된 거죠. 따야 할 과일이 돼버린 겁니다. 6절 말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누구의 말을 듣느냐가 중요하고 자신이 지켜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아는 일이 참 중요하다. 내가 누군지를 안다는 게 참 중요하다. 이 사실을 오늘 아침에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온 인류를 죄악으로 몰아넣은 사건이 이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그 출발점은 단 하나예요. 나는 누구죠? 뭐 하는 존재죠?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 반복되다 보면 자신이 누구인지를 잃어버립니다. 내 주인이 누구인지를 잃어버립니다.
다스려야 할 존재 앞에 다스림을 받고 있는 엉뚱한 모습으로 돌변해가는 우리의 모습들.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넘어진 것입니다. 목사로서 특히 라마나요 스페이스 R을 세워서 그곳을 섬기라고 부름받은 나는 누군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을 일으켜 다음 세대 하늘 부흥을 이루라는 사명을 제게 주어서 이 자리를 섬기라고 신문지 한 장의 정신으로 섬김을 명받은 존재입니다. 이곳의 주인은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대표가 아니라 주님이 대표이십니다. 나는 그분의 종일 뿐입니다. 이 일을 위해 내게 하나님은 먹기에 좋고 보기에 아름다운 실과들을 에덴 동산 전부에 걸쳐서 심어 놓으셔서 얼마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아멘이지요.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도 말고 보지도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 자리를 놓치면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지킬 때만, 그 관계가 이어질 때만 이 동산에 행복하게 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일에 실패하지 않았으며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고백하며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시며 승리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실 그동안 저도 이 문제에 수없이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후회하고 또 후회하며 그 상처로 얼마나 많이 고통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아침 겸손히 이 말씀을 대하며 내게 다시 주어진 이 기회를 이제는 실패하지 않고 붙잡는 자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주님, 이 종이 다시 넘어지지 않도록 성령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나는 오늘 이 두 가지 길을 다 걸어갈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처럼 걸어갈 것인가, 아니면 주님이 회복하신 생명의 길로 걸어갈 것인가. 오늘도 여전히 반복된 일 속에 무뎌진 감각으로 교묘하고 간사한 사단이 내 마음을 노크하면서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라고, 네가 중앙에 서야 한다고 유혹합니다. 그러면 너 더 높아질 수 있고 더 편해지고 더 행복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니, 그 정도가 아닙니다. 다양한 사단의 도구가 된 사람들을 동원하며 동산 중앙에 서지 않으면 안 될 상황들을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오늘 나에게 너는 하나님의 소유야. 너는 하나님의 청지기야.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야 할 사명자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저는 당신의 종입니다. 저는 당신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게 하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제가 주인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그 자리에 사단의 소리를 들을 때 단호하게 청지기로서 그 사단을 물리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종으로 주어진 자리를 천국 만드는 종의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오늘 여러분은 어떤 사명을 가진 존재입니까? 주 안에서 참으로 복된 하루, 사명을 이루는 하나님의 청지기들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